은혜단비 봄철 대심방이 진행 중입니다. 하나님께서 친히 심방하시는 것이 되기를 바라며 기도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. 봄학기 배우는 숲 양육과정이 오늘부터 개강합니다. 백일 클래스와 이공이 클래스로 나뉘어 개설되는 다양한 강의를 안내 브로셔를 참고하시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신앙 성장을 위해 기도하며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. 오늘의 단신입니다. 대예배실 및 사 층 냉난방기 교체 공사가 삼월 삼일 월요일부터 십사일 금요일까지 진행됩니다. 모든 예배는 공사와 관계없이 삼 층 대예배실에서 모입니다. 매일전도대에서 지역전도에 동참하실 분들을 모집합니다. 매주 화요일, 수요일, 토요일에 모여서 함께 전도하며 그 외 시간에는 개인적으로 전도합니다. 삼월 십육일 주일 오후 한 시 삼십 분 삼 층 대예배실에서 발대식을 갖고 시작합니다. 신청은 일 층 행정실에, 문의는 김영철 장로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이계형 장로와 한효순 권사의 차남 이태성 군과 성지은 양의 결혼식이 삼월 십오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 십 분에 라마다 서울 신도림 호텔 십사 층 하늘정원홀에서 있습니다. 교회에서 오전 열 시 이십 분에 출발합니다. 기타 소식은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